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 아, 코로나 삼 차를 받고 몸이 좀 안 좋긴 안 좋네요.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맞아야죠. 안 좋다고 누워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기다릴 것 같고 해서 화이팅 합시다. 자, 오늘은 아, 어디 갔어? 아, 제 모주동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금다육이라고 아이 있죠? 아이들을 지금 모주동에서 제가 정성껏 키우고 있답니다. 얘는 홍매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와, 멋있죠? 농사를 이렇게 잘 짓고 있답니다. 아, 대견합니다. 보세요. 대견하죠? 제가 이거 다 키운 거예요. 뽀글이 한번 보세요. 설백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잘라서 커팅을 했더만 뽀글이가 이렇게도 나왔어요. 이런 게 너무 이뻐요. 안 보이네? 어디로 갔어? 보이시죠? 음. 꽃눈도 있고 제이드 스타도 있고 몬타니아도 있고 맞네요. 얘 뭐야? 눈꽃도 있고. 제가 이렇게 열심히 농사를 짓고 있답니다. 요즘에 금 다육 아이들이 히트를 치고 있어요. 레오파드도 있고 얘는 에보니 금, 에보니. 얘는 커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 플라멩고.
얘는 후발성이 아주 강한 아이입니다. 엘크온, 음, 나빌레라 맞네요. 여기 밭에도 대왕백금, 마리아 백금, 엘크온도 많고, 아카이션, 레오파드 실버. 레오파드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레오파드가 후발성이 강해요. 플라멩고도 그렇지만. 자, 거한아이 아메스트로. 아, 몸, 몸값이 얘는 거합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경산마리아인데요. 제가 커팅을 했답니다. 너무 이쁘죠? 음. 여기는 블루진인데 아가들이 뽕뽕뽕 나오고 있어요. 엘리자베스는 하나 시집 갔고요. 하나 또 있네요, 여기. 요즘에 참 귀한 아이죠. 아카이션 글래머. 저는 커팅하고 나면 이런 애기들 나오잖아요, 자구. 요런 게 너무 이뻐서 칼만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laughs> 요런 아이들. 엘리자베스 커팅한 아이입니다. 이 춘향이, 춘향이 금. 어머나, 얘 뭐야. 얘 봐요. 일월 십삼일 날 했네요. 골드라벨 다 잘라놨답니다. 보세요. 에보니 복륜금. 얘가 하얀금, 녹금, 노란금 다 나오네요. 이 아이 보세요. 너무 이쁘죠? 마리아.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제가 모주둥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올리는 거니, 음, 금다육을 아직 접하시, 접하지 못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한번 이렇게 구경하시고 힐링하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저는 이제 약 좀 먹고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 합니다. 그러니 건강들 다 유념하시고요. 제가 내일 또 뵙겠습니다. 내일은 무엇을 올려드릴까요? 화분? 국민이? 아, 문자로 주세요. 댓글로. 그럼 제가 정성껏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